오세훈 서울시장은 12일 서울시청에서 김동석 대한결핵협회 서울지부회장에게 2024년도 크리스마스 씰을 받고 결핵 퇴치 사업에 써달라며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씰은 1904년 덴마크에서 시작되어 결핵 퇴치를 상징하는 세계적인 모금 운동으로 씰 판매를 통해 조성된 기금은 취약계층 결핵 검진 학생 행복 나눔 지원 결핵 홍보 결핵 환자 지원 사업 등의 재원으로 사용됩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씰은 국산 인기 애니메이션 브레드이발소에 등장하는 10개의 캐릭터가 담겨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 시장은 결핵 환자 치료와 홍보를 위해 노력해주시는 대한결핵협회 덕분에 우리나라 결핵 발생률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며 올해도 결핵 퇴치에 귀중하게 쓰일 목표 모금액을 달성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케이토탈채널 지역 소식이었습니다.